애를 맡기고 예래서 놀아, 할머니랑. <laughs> 아유, 너무 귀여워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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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옷 입고 너무 귀엽다. <웃음> <웃음> 아유, 너무 좋아. 저이 노래 진짜로 좋아요 애기들이 엄청 좋아해요, 애기들이. 오. 엄마 봐봐 아내꺼예요 네. 진짜+ 진짜예요 월세를 못 받아도 따스만 <laughs> 관리가 힘들어도 챙밌는 여자 월세 <laughs> s 세요 어때 찾아갑니다 진짜 오백이요 그냥 <laughs> 짜리 목그리도 <laughs> 안녕하세요, 박세뱅입니다. 예, 그래요. 예, 한끼건강하게잘 크고 하시면 돼요. 아이고, 귀엽다. 진짜예요. 뭔가가 청놀한 느낌이에요, 표정이. 저원소 바라보니까? 아니, 그니까요. 기빨렸다? <laughs>